안녕하세요, 슬라임입니다. 윈브가 스우랑 상성이 안 좋다죠.
강풍에 휘말려도 어쩔 수 없어.
예전 스우는 윈브로 30분 꽉 채워도 살아남을 수 있을 정도였는데 이젠 10분도 못 버티겠습니다.
강풍에 휘말려도 어쩔 수 없어.
사냥 역시 매일 합니다.
바람의 정령에게 배운 몸짓이야.
메소 제한을 다 채우고 싶은데 밤낮이 바뀌어서 그런지 컨디션 관리가 힘드네요.
작은 바람 좀 일으켜볼까?
유니온 버프를 쓰고 삼소제비를 했습니다. 1.8억 메소와 조각 26개를 먹었네요. 사냥이 힘들 땐 잡템들을 끌어모아 팔곤 합니다. 어제 먹은 푸백공도 팔렸네요. 부족한 메소를 채우러 위를 잡으러 왔습니다.
진정한 바람의 힘을 바람과 함께 사라져라.
뭔가 이상합니다.
침착하게.
아마 메이플을 한다면 다들 몇 번씩 경험해 본 적 있으실 텐데
잘 때는 건드리는 거 아니랬는데.
가끔씩 보스를 잡으면서 느껴지는 알 수 없는 찝찝함이 있습니다.
모두 쓸어주지. 침착하게.
이쯤 되면 다들 눈치채셨을 겁니다.
침착하게. 함께 사라져라.
보약 버프가 생겼는데 왜 시간 안에 못 잡았을까요? 그건 까먹고 노브를 안 썼기 때문이죠. 윌에서 Guided Arrow가 타격해 나카무를 소환하는데 이때 웜을 눌러주면 Guided Arrow가 보스만 때립니다. 귀찮게 on off 껐다 키는 것보다 편리하죠.
바람이 울부짖어라. 돌풍 나가신다.
윈브는 위리패가 매우 쉽습니다. 플라워를 깔아두고 반대쪽에서 때리면 됩니다.
바람의 마법.
이러면 보스가 플라워만 때려서 허수아비가 됩니다.
야!
3패도 똑같이 쉽습니다. 플라워를 깔아두고 반대편에서
볕은 언제나 달콤하지.
플라워를 깔아두고 반대편에서 때리면 됩니다.
백발백중.
참 쉽죠?
모두 쓸어주지.
그냥 딜이 센 게 최고입니다. 컨이 부족하면 딜로 깨면 됩니다. 260억 메소가 모였습니다. 질매하세요.